돈 10만 원 없다고 했던 애가 갑자기 스토리에다가 오마카세 간 사진, 아니면은 뭐 닌텐도 새로 산 사진 이런 것들을 딱 올려. 그런 거 살 돈은 있는데 왜 내 10만 원은 없는 거야? 최근에 돈 빌려달라는 연락이 그렇게 많이 옵니다. 연락도 평상시 잘 안 하던 애들이 갑자기 딱 전화 와가지고, 아니 애들끼리 무슨 템플릿도 공유하나 봐. 다 스타트가 똑같아. 야 오랜만이다 솔아, 잘 지내지? 별건 아니고 돈 빌려달라는 얘기가 별게 아니야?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알고리즘에 굉장히 노출이 많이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돈을 빌려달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와요. 이제 여러분들도 아마 비슷한 일들이 꽤 많았을 거예요. 뭐 대표적으로는 이제 뭐 애들끼리 밥 먹었을 때 여러분들이 뭔가 한 번에 긁었다가 N빵을 해가지고 빨리 계좌에 돈 보내달라 얘기했는데 꼭 안 보내는 애들 몇 명 있잖아. 끝까지 계속해서 걔네한테 재촉하기도 좀 그래. 그래도 친구 사이인데 언젠가는 주겠지. 근데 걔네들은 오히려 그거를 이용하는 걸 수도 있다. 말마따나 뭐 이자율 한 40% 정도 되는 그런 일수 그런 데서 돈 빌렸어 봐. 끝까지 쫓아간다고. 돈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원래. 그래서 뭐 그런 말 있잖아. 가족들 사이에서도 돈 거래는 하지 말라고. 여행 갔을 때도 사실 이런 돈 정산 문제 때문에 애들끼리 한번 대판 싸운 적이 있었어요. 어디를 놀러 가기로 했어. 그럼 뭐 회비를 이렇게 10만 원씩 걷기로 했으면 10만 원씩 줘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꼭 한두 명이 아, 나 알바비가 언제 들어와서 그때 줄게. 뭐 알겠어 하고 내가 그걸 메꿔. 그러면은 이제 놀 때는 또 신나게 잘 놀아. 근데 이상하게 돈 10만 원 없다고 했던 애가 갑자기 스토리에다가 오마카세 간 사진, 닌텐도 새로 산 사진 이런 것들을 딱 올려. 아니 그런 거 살 돈은 있는데 왜 내 10만 원은 없는 거야? 그러다가 이제 주기로 한 날짜가 이제 일주일이 지나가고 한 달이 되니까 도저히 못 참아가지고 이제 그때 가가지고 이제 얘기하는 거야. 야 이제 혹시 돈 좀 줄 수 있어? 그러니까 아, 야 나 지금은 또 돈이 없는데. 또 그런 식이야. 또 계속 delay가 돼. 근데 스토리에는 계속 이제 뭐 지 여자친구랑 어디 뭐 발리 갔다 오고 면상에다가 발리킥을 꽂아버리고 싶었는데, 그러다가 이제 결국엔 참고 참다가 야 너는 닌텐도 살 돈은 있는데 내 돈 10만 원 줄 돈은 없냐? 약간 그런 식으로 얘기하다가 이제 야 뭔 말을 또 그런 식으로 하냐? 뭐 그런 식으로 또 그렇게 되더라고요. 결국에 이제 걔랑은 이제 완전히 손절. 나중에 들은 소문인데 이 돈 때문에 걔는 결국에는 그 문제가 많아져가지고 나중에 조금 좀 심각하게 그렇게 좀 인생이 됐다고 하더라고요. 술값 N빵 뭐 그런 것도 있잖아요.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술을 아예 못 마십니다. 내 몸속에 내 간은 그냥 없다고 생각해야 돼. 좋은 쪽으로 보면은 한 번도 안 쓴 간이야. 나쁜 쪽으로 보면은 작동을 안 하는 간일 수도 있어. 해독 작용이라는 게 존재하지가 않아요. 아마 맥주 한 잔 마시고 뭐 이렇게 광화문 같은 데 지나가면은 아마 큰일 날 거예요. 그만큼 이제 술을 굉장히 못 먹는데 꼭 이렇게 술자리에는 꼭 애들이 불러요. 동아리 회식이 됐든 아니면 같이 팀플 끝나고 이렇게 술 한잔 하든 뭐 그럴 수 있잖아. 그렇다고 해가지고 술값 빼주고 N빵 해줘 라고 하면은 또 그건 또 짜치잖아. 그래서 저는 그동안 수많은 이렇게 회식 자리에 갔지만 항상 다 술값은 N빵 해줬어요.
술은 안 마셨지만 대신 난 안주를 비싼 거 먹어. 애들이 다 이렇게 술에 꼬라가지고 정신 없을 때 나는 이제 좀 비싼 거. 혹시나 여러분들이 뭐 술자리에 가게 되면 빙수를 파는 집을 가세요. 그 홍대에 주로 가는 그런 술집이 있는데 그 말차 빙수였나 녹차 빙수였나? 거기에다가 이렇게 토핑 추가해가지고 시키면은 한 18,000원 돼요. 사실 그 돈이면 설빙을 가는 게 나은데 6,000원짜리 소주 3병 한 3, 4명에서 나눠 마실 때 나는 이제 18,000원짜리 딱 이렇게 시켜가지고 먹으면 되지. 애들도 알아. 아야, 쟤 또 빙수 시키네. 그러면 에휴 빙신. 제가 그래도 좀 찾아봤어요. 왜 사람들은 결국에는 이렇게 남의 돈을 소중하게 <laughs> 생각하지 않는가? KB금융 리포트라고 정말 전문적인 그런 리서치 기관에서 Z세대는 투명한 정산을 하고자 하는 그 욕구가 오히려 친구 관계에서의 그런 신뢰성을 유지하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을 표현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런 돈과 관련되어 있는 문제는 확실하게 하는 게 가장 베스트. 그리고 반대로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그런 몇천 원, 몇만 원 때문에 뭐 친구를 잃는다 라고 생각하지 말고 오히려 여러분들이 싸게 막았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더 정신적으로 편할 수도 있어요. 예를 들어 뭐 여러분들이 뭔가 이렇게 N빵 해주기로 해가지고 한 만 몇천 원 나왔는데 걔가 만 몇천 원 안 주고 계속 버팅겨. 그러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거야. 그 뭐라고 하냐, 원형이적 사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나중에 분명히 100% 한 몇백만 원 빌려달라고 할 텐데 이참에 그냥 컷해버려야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. 결국에는 그런 금전적인 이기심, 그런 것들을 악용하는 그런 여러분들의 주위 사람들을 싸게 막아낼 수 있다는 게 오히려 또 이런 금전적 관계에서 굉장히 좀 이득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암튼 여러분들도 분명히 이런 술값, 이런 N빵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텐데 혹시나 여러분들만의 꿀팁 같은 게 있으면 좀 함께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참고로 저는 끝까지 물어뜯습니다. <laughs> 돈 줘야지 끝까지 갑니다. 하다 하다 안 되면 결국에는 이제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그냥 깔끔하게 털어내는 편이고요. 저는 인간관계에 있어서 이런 돈 문제는 깔끔하게 처리하는 게 가장 베스트고, 오히려 내가 그냥 선의로 맛있는 거 사주고 그런 거는 100% 가능하지. 아무튼 이거는 저만의 방식이니까 혹시나 여러분들도 이러한 비슷한 사례가 있거나 아니면 여러분들만의 꿀팁이 있었으면 함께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지금까지 수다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